정동진에 레일바이크 타러 왔는데요. 미리 예약을 안 하고 오시면 못 타실 수도 있어요. 이 티켓을 발권했습니다.
조이스틱 레벨을 앞으로 밀면서 발로 밟아야 하는 전동이고요. 고고싱!
안녕.
아, 여기 안녕하세요. <laughs> 약간 물안개가 꼈습니다. 치가 좋네요. 네, 포토존 사진 찍는 데도 있다 그랬는데 여기가 반환점이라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이런 것들 사 먹을 수 있는데 안 먹을 거예요.
돌고 또 출발합니다.
이렇게 잘 탔습니다.